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7장에서 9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전쟁의 승리가 칼과 창에 있지 않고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증거하는 사례가 많이 나오는데 7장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8장 10절을 보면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죽은 동방 사람들의 숫자만 해도 12만 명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이스라엘과 대치했던 미디안 연합군의 규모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미디안 족속과 아말렉 족속 그리고 동방 사람들로 이루어진 연합군을 대적하려고 기드온에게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도 많다면서 최종적으로 300명만 남겨놓으십니다. 대군을 상대해야 될 기드온으로서는 참 기가 막힐 상황이지요. 그런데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따릅니다. 사실은 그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닙니다. 수치상으로나 이론상으로나 보나마나 백전백패요 계란으로 바위치기인 그런 이제 전쟁이 되는 것인데, 그러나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따르죠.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에 인류 전쟁사에 두 번 다시 없을 놀라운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기드온은 300명을 100명씩 세대로 나누어서 한 손에는 나팔을, 한 손에는 빈 항아리 안에 횃불을 감춘 채 미디안 연합군 진영 가까이 접근하여서 한밤중에 항아리를 깨뜨리며 함성과 횃불과 나팔로 교란작전을 펼칩니다. 잠을 자다 깨어난 미디안 군사들은 혼비백산하여서 자기들끼리 칼로 치는 바람에 미디안 진영이 무너져 버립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에게 전령을 보내어서 퇴로를 차단하게 하여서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앱을 처단하게 됩니다. 기드온이 숫자로 상대하려고 했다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의 오묘하심을 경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7장 2절을 보면 모인 백성들의 수가 너무 많으니 돌려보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오묘하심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경험이 됩니다. 저희 교회가 여러 일을 감당하며 자라오는 여정을 보면 돈이 뒷받침되거나 의견 일치를 봄으로써 일이 시작된 경우는 거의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수치상으로나 이론상으로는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일이 시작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시작되게 하시고 또 그 일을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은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예레미야에 나오는 말씀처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역량이 자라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300명으로 전쟁에 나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의 오묘하심을 경험하게 하신 것으로 생각됩니다. 8장에서는 기드온의 신앙 인격을 만나게 됩니다. 세 가지 사건을 보게 되는데요. 첫째는 에브라임 지파의 원망을 기드온이 그 큰 마음, 큰 사랑으로 잠재웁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나중에 입다가 사사로 있을 때에도 암몬 자손을 치러 가는 길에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다면서 이제 원망을 하게 되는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 동족을 위해서 앞장서서 헌신하지는 않으면서도 주도권을 쥐려고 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기드온이 사자를 보내어서 여러 지파들이 전쟁에 동참하라고 했을 때에 그때는 에브라임 지파가 정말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다가 전쟁의 끝물에 패잔병 처리하는 것만 해놓고는 자기들을 소홀히 대접했다 하면서 온 이스라엘을 소란케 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다투지를 않아요. 자기 집안인 아비에셀을 지극히 낮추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방백 스앱, 오렙과 스앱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고 에브라임 지파를 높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다툼을 이제 피하게 되는 것이죠. 큰 겸손으로, 큰 가슴으로 이제 그 에브라임 지파를 품습니다. 두 번째는 조롱과 비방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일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던 중에 숙곳과 브누엘 주민들에게 이 지쳐있는 병사들을 위해서 떡덩이를 좀 달라고 요청했는데 숙곳과 브누엘 주민들은 거부하죠. 네가 세바와 살문나를 처단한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겠느냐 하고 조롱하면서 거절합니다. 세바와 살문나는 비록 이렇게 도망하고 있었지만은 약 15,000명가량의 군사와 함께 지금 은신 중에 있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기드온은 추격자이지만 300명밖에 안 되었어요. 상대는 15,000명입니다. 그래서 이 숙곳과 브누엘 주민들은 계산을 한 것이죠. 괜히 도와줬다가 나중에 15,000의 군사를 여전히 거느리고 있는 세바와 살문나가 이기게 되면 자기들의 목숨이 위태로워진다는 생각을 하고서 동족을 배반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드온을 막 비방하고 모욕을 주면서 요청을 거부한 것이죠. 우리가 일을 할 때 당연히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던 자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낙담하게 됩니다. 또 선한 의도를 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비방이나 모욕으로 돌아오면은 참 그 마음이 참담해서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드온은 그런 중에도 끝까지 힘을 내어서 사명을 완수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일을 거르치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적인 감정, 개인적인 감정에 붙들리고 거기에 굴복하는 것이지요. 근데 기드온은 그걸 다 뛰어넘어서 모든 그런 자기에게 쏟아진 모욕과 비방을 다 감수하면서 끝까지 그 일을 완수하는 걸 봅니다. 세 번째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높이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미디안의 방백들과 왕들을 완전히 처단하고 백성들을 미디안의 압제에서 완전히 구해내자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왕이 될 것을 간청하죠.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간청합니다. 사실 사사가 다스리는 체제는 지파 동맹체로서 지파 간의 협력과 연대에 의존해야 하기 때문에 긴박한 순간에 신속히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나라들처럼 왕정제도로 가자는 지금 간청을 하고 있는 것인데 왕으로 세워주겠다고 하는데도 기드온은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릴 거다 그러면서 하나님만이 왕으로 다스리시고 모든 지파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에 순종하는 그 체제를 고수하려고 합니다. 사실은 그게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열어주신 그 목적과 뜻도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높이면서 모두가 협력하고 연대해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이방 민족들에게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요. 기드온은 그 뜻을 알고 있었고 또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헌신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이스라엘을 지켰는데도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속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을 섬겼어요. 그리고 기드온의 집을 후대하지도 않았습니다.
9장은 그 결과로 인하여서 기드온의 처백에서 난 아들 아비멜렉이 그 권력을 잡아서 폭정으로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백성들 사이에 반목과 또 살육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이제 증거하고 있습니다. 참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을 선물로 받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도 그 은혜를 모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어 버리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드온이 있을 동안에는 그 땅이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 중에 평화로웠는데 그들이 그 은혜를, 기드온이 죽자마자 그 은혜를 다 망각하고 당연히 갚아야 될 은혜도 그들이 갚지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은혜를 거두어 버리시는, 그래서 아비멜렉 같은 참 난폭한 사람이 지도자로 세워지는 그런 안타까운 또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게 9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일 3월 20일 토요일은 사사기 10장에서 13장을 사사들마저 타락하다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옵시고, 그래서 우리의 살아가는 나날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얼마나 오묘한지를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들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알고 감사하고 언제나 하나님께 매인바되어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